어, 이제 저희가 드디어 회심의 코너를 진행해야 합니다.
음, 음. 그 이루펀트가 라디오 할 때 항상 전통이 하나 있잖아요, 그렇죠?
네. Traditional. 네.
네. 항상 뭔가 게임과 함께하는.
그 게임이 약간 그 좀 소소해요.
네, 네. 소소하지만 또 이게 또 재밌죠.
긴장감 있죠.
그렇죠.
네.
긴장감도 있고 또 재밌죠.
네.
저희 하면 또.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게임은 저희가 또 이렇게 모카라디오에 방문하지 않았습니까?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이 모카골드와 함께하는 게임을 진행해 볼 거예요.
어, 이 음료수와 함께하는 게임 이렇게 준비해 주셨는데 저희 앞에 지금 책상에 커피가 지금 잔뜩 놓여 있습니다.
네. 네, 세 잔씩 놓여 있거든요.
네, 이게 보니까 모카골드 마일드 그리고 모카골드 라이트, 모카골드 심플 라떼 해서 각각의 다른 커피를 이렇게 좀 준비를 해주셨어요.
네. 네. 네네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거 맛을 다 볼 거예요.
음, 시음.
맛을 봐, 보는데 먹고 나서 이 커피의 정체를 맞추는 거죠.
네. 아, 이 세 마일드, 라이트, 심플 라떼 각각의 커피를 저희가 맞춰보는 건데
네. 이 세, 커피 세 종류 다 드셔보셨어요?
저는 아니요, 아까 전에 커피 하나를 마셔보긴 했는데 그 제목을 몰라요, 사실.
네. 저는 마일드는 분명 많이 먹어봤거든요.
네. 아, 그렇죠. 마일드 커피 항상 뭐 유명하잖아요, 그죠?
그죠?
네.
근데 라이트랑 심플 라떼가 어떤 차이가 있을까?
이게 보니까 뭐 최근에 이렇게 새로 이렇게 발표하셨다는 커피로 알고 있는데 어, 라이트, 심플 라떼.
음, 음,
제 생각에는 라이트가 좀 더 가벼운,
네. 마일드는 굉장히 마일드하겠죠?
네, 마일드하고 라이트는 조금 가볍, 라이트하지 않을까.
라이트는 조금 라이트할 거예요.
그리고 심플하겠죠.
심플 라떼는 좀 심플하게 할까요?
심플하겠죠.
심플하지만 라떼니까 우유 맛이 조금 날라나?
어, 좋습니다. 이런 좀 힌트를 가지고 저는 정말 근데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자신 있습니다.
혀, 혀 자신 있으세요? 와우.
제가 이렇게 음식을 잘 하지는 못하는데 정말 감별은 정말 제가 타고난 게 있어서
미식가십니까? 아, 그리고 병아리 감별 같은 것도 하시나요, 혹시?
아니요, 아니요. 제가 혀로 할 수 있는 감별만 하는데 그래서 음식을 만들 때 어, 만약 된장찌개면은 여기다가 소금을 반 스푼, 간장을 뭐 몇 방울 넣으면 맛이 딱 좋아진다라는 그 딱 그 맞춰서 하면 좋아집니다.
어, 네. 몇 스푼? 네. 그러면 그냥 어느 가게 가서 먹었을 때 여기 소금 몇 스푼 넣으시고 간장 몇 방울 넣으셨죠?
네네네.
이런 거 맞추시나요?
그렇진 않죠. <laughs> 그렇지 못하지만 만들 때.
<laughs>
네.
아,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네네네.
한번 일단 한번 해볼까요?
마이너스 씨가 또 요리를 잘 하시잖아요. 요리 박사 최민호 씨라고 일컬어져 있잖아요.
아, 그래요?
그래서 마이너스 씨가 한번 먼저 도전해 보시는 거.
처음 듣는 말이지만 <laughs> 그럼 한번 제가 해볼게요.
요리 박사 <laughs> 최, 최민호님.
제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아, 맞춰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일단 지금 다 컵과 색깔은 다 같아요.
좋습니다. 자, 하나를 시식을 시음을 한번. 네. 네네. 네. 색깔이 지금 거의 동일해요. 약간 그 조금 진하고 연하고가 있는데.
그래요? 저는 그것도 잘 모르겠네요.
그러세요?
거의 어렵게 만들어 오셨는데 한번 맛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좋습니다. 일단은 자, 마이너스 씨가 커피를 한번 오, 꿀꺽꿀꺽 많이 들고 계시는데, 네네네.
음, 첫 번째 거 먹었고요.
첫 번째를 드셨고요. 그냥 지금 느낌은, 지금 느낌은.
이거 원래 이거 원래 이렇게 약간 물로 한번 헹구면서 이렇게 해야지 더 약간 전문적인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약간 생술 한 잔 주셔야 되는 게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있어봐.
네네.
음, 오케이.
네. 느낌이 오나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첫 번째 먹은 건 마일드는 아닌 것 같아요.
네네. 아, 일단은, 일단은 아닌 것 같다 정도 추측을 해주셨고요.
아닌 것 같다.
자, 두 번째 잔을 아, 이번에 넣고 꿀꺽꿀꺽.
두 번째 게 근데 좀 더 라이트하네요.
라이트가 지금요 예측을 하고 계십니다.
<laughs> 아, 세 번째 거.
네네. 자,
오늘 밤에 잠 못 자겠는데요. <laughs>
너무 많이 드시는 게 아닌가. 괜찮으시죠? 정신 괜찮으시죠?
이 커피 세 잔 다 먹고 나면 오늘 밤새 놀아야 할 것 같아요.
네네. 여기 지금 이 관계자분께서 알코올을 살짝 탄 게 사신 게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들 정도로.
아, 그런가요? 세 번째 거 먹어보겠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자, 세 번째 커피를 어, 어떤가요?
음?
느낌이 오나요?
아, 저 맞췄어요. 이미 맞춘 것 같아요.
맞췄어요.
이미 맞췄어.
맞췄어요. 그래요. 아, 마지막에 자신감 있는 눈빛이 딱 보였는데.
어, 세 번째 걸 먹는 순간 나는 이 정답을 다 알아챘다.
네네. 자, 마이너스 씨의 정답은
일 번은 마일드,
마일드.
이 번은 조금 더 라이트, 삼 번은 심플 라떼.
네. 라이트. 심플 라떼. 그냥 마신 순서대로 이렇게 불러주셨네요.
근데 맛이 그렇게 진행이 되네요.
네. 그렇 어, 그냥 이 놓아져 있는 거를 별로 고민 안 하시고 이렇게 놓아주셨을 수도 있죠.
마치 짠 것처럼.
한, 네네.
근데 확실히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한 잔은 확실히 달라요.
네네. 아, 한 잔은 확실히 다르다.
확실히 다른데 그 녀석이 분명 우유 어떤 느낌이 좀 나요.
네, 확연히 다르다.
<laughs>
그렇군요. 일단은 심플한 맛인가요?
약간 심플 심플하면서 우유 우유하네요.
음, 좋습니다.
네.
그러면 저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그 미각을 가지신 간장 몇 방울과 소금 몇 스푼까지 맞추신다는 키비 씨.
갑니다. 아, 이런 맛이네요.
네. 아, 처음 맛보는 맛인가요?
좀, 어, 처음 맛보는 맛이고요.
네.
느낌이 오네요.
오.
좋습니다. 두 번째 맛. 아, 모르겠어요. <laughs> 정말 모르겠어요. 아, 참 제가 기억을 잊어버리기 전에 빨리 세 잔까지 마시고 제가 한번 판단해 보겠습니다.
네. 네.
세 번째.
아시겠어요?
아,
된장찌개만 맞추시는 건가요? 보통? <laughs> 아, 오케이.
제가 보통 한식에 강하거든요. 네네. 일단은
결정하시죠.
제가 한번 결정을 해볼 텐데요.
네.
이거 제 생각에는 용어의 함정이 있어요.
네. 용어의 함정이 있다.
용어의 함정이 있다. 이 심플 라떼는 절대 심플하지 않다.
오케이.
제 생각엔.
오, 어떤 맛인가요, 그러면?
네, 이거는 심플한 제목을 달았지만 굉장히 어, 여러 가지 맛이 한꺼번에 딱 느껴지는 오묘 플러스 오묘 플러스 풍부?
Not simple. 오묘하다. 거의 레인보우다.
풍성?
풍부.
네네네.
오케이.
제가 잘못 맞춘 걸 수도 있죠.
풍부 라떼.
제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수도 있죠.
오케이.
어쨌든 제가 한번 맞춰보자면 마지막에 마셨던 게 제가 처음 이 방송하기 전에 마셨던 커피와 좀 동일한 것 같아요.
오.
제가 그 커피를 마셨을 때
그 드렸던 게 심플 라떼라면
땀밤 <laughs> 그때가 설탕이 없다고 했었거든요.
어디예요?
그 제가 마셨던 커피가.
아, 네네네.
네, 근데 지금 마지막 커피가 제가 처음 마셨던 커피예요.
네.
그 이름 물어볼 걸 그랬어. <laughs>
아, 그게 그럼 마셨던 거다.
네네. 네네.
일단 그렇게 빼놓고.
일단 빼놓고 이게 그냥 심플한 것 같은데 지금
오케이. 그러면 심플 라떼는 찾으셨어요?
일단 심플 라떼를 삼 번으로 하겠습니다.
지금 이 꺼낸 거 말씀하시는 거죠?
네네네. 그리고 이게 심플 라떼고요.
네.
삼 번이. 어, 그리고 두 번째가 마일드.
마일드.
네, 마일드.
네.
그리고 첫 번째 게 라이트.
아, 좀 더 라이트 했나요?
아, 근데, 아, 근데 라이트가 사실 라이트하지 않았거든요.
두 개만 다시 맛볼 수 있는 기회 한번 드릴까요?
두 개를 괜찮을까요? 괜찮으시겠어요?
한 번 더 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시음해 보겠습니다.
네.
아, 그러면
된장찌개 감별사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 소금 두 방울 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어떠, 어, 고르셨어요 이제?
자, 제가 고르겠습니다. 그냥 마일, 저도 마찬가지로 마일드, 첫 번째가 마일드, 두 번째가 라이트, 세 번째가 심플 라떼.
어, 저랑 같네요.
네네. 지금 같은 상황인데 아니에요, 아니에요.
따라 하시는 스타일이시네요.
지금 저의 길을 가고 있는 건데 이게 참 뭐라고 이렇게 제가 정말 집중해서 네네.
오케이. 근데 이거 근데 좀 어렵잖아요, 솔직히.
어려워요. 네네.
근데 이 모카라디오 이 부스에 계시는 이 많은 분들 되게 이 잘생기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음. 네. 그러니까요.
네. 뭐 요 분들 가운데서 한 분을 모셔서 과연 그러면 여기 계시는 스태프분은 이, 이걸 맞출 수 있을까?
음. 네네. 맞출 수 있을까? 그러니까 저희가 하면, 저희만 하면 좀 재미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모카라디오 네.
실제로 여기에 일하는 스태프분이지만 모카 골드를 별로 안 마시는 분일 수도 있어요.
많이 드시겠죠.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지만 과연 맞출 수 있으실까?
그렇죠. 한 분 모셔서 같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지금 들어오시면서 긴장하실 거예요.
네, 들어오십시오.
아, 오셨군요.
아유, 굉장히, 아, 굉장히 핸섬하신 저희, 예, 핸섬하신 저희 모카골드 직원 관계자분 맞으시죠?
아, 환영합니다. 핸섬 핸섬 하시네요. 네, 한번 뭐 성함이랑 이렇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모카 라디오의 행복을 담당하고 있는
와,
오,
네, 한태경이라고 합니다.
아, 한태경님.
아, 그럼 불행을 담당하고 계시는 분도 있나요?
아, 네, 따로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아, 그러시구나. 그분은 다음 기회에 한번 따로 모셔보는 걸로 하고, 지금 저희가 세 잔의 커피를 마셨는데 저희 사실은 이게 확신이 안 들거든요.
네.
혹시 이 커피 드셔보면서 이렇게 딱 어떤 커피다 맞추실 수 있나요? 자신 있게?
아, 저는 그 이 모카 라디오를 한 달 정도 이렇게 스텝으로 일하면서
네네.
네.
이 커피를 따르는 소리만 들어도 아, 이게 마일드고
아,
오.
이게 라이트구나.
호호호.
이렇게 정확하게, 네, 정확하게 알
봉지만 뜯어도 알 수 있는. 아,
어떤 차이가 있나요?
수 있는. 어, 마일드는 약간 좀 둔탁한 소리가 나면서 뜯어지고요.
네네, 네네.
아, 그래요? 네.
라이트는 약간 살랑살랑한 느낌으로
아, 역시
아.
뜯어져요.
이름 따라 봉지도 역시 그렇게.
그럼 심플 라떼는 좀 심플한 소리가 나나요?
네. 네, 약간 심플 심플한 소리가 납니다.
아, 아, 그렇군요.
좋습니다. 자신감 있는.
네. 어떤 저 스물일곱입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아,
네.
아, 벌써 많이 능글맞으시네요.
아, <laughs>
네. <laughs> 그러면 한번 맞추실 수 있을지 저는 뭐 의심치 않지만,
아, 네. 음.
한번.
도, 네, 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한번 해보시죠. 네. 둔둔둔둔둔둔.
네, 첫 번째 커피를 들고 계시고,
둔둔둔둔둔둔.
어,
어,
바로 아시나요? 아니면 비교를 해보셔야 되나요?
비교를 살짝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laughs> 네네네.
<laughs> 아, 네.
네, 좋습니다.
아, 어, 아시는 눈치네요.
어, 저, 네네,
음,
네.
좋습니다.
이미 아셨다인가요? 아니면 세 번째 것까지 먹어봐야 알겠다인가요?
음,
세 번째 것까지 먹어봐야 <laughs> 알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마지막 커피를 아, 두고 계십니다. 혹시 어떻게 좀 확신이
오.
어,
드시나요?
이 스태프분이 저를 놀리려고 같은 거를 탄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하는데,
아, 그럴 수도 있죠.
아, 그래요?
어, 네, 일단 하나는
그렇다면 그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죠.
네.
네,
다 같은 커피다.
아, 아, 살짝 <laughs> 미묘한 맛이 나긴 합니다.
네.
네네.
네, 저는 그래서
네.
네.
어, 일단 두 번째가 심플
라떼.
라떼, 심플 라떼.
라떼라고 생각하고요.
음.
네.
첫 번째가 라이트, 마지막이
마일드 순으로.
오, 라이트,
마일드라고, 네.
심플 라떼, 마일드 순으로.
심플 라떼, 마일드. 과연 맞히실 수 있을지.
네. 그러면 저희가 순서를 그래도 헷갈리지 않게 저희가 예, 예, 순서로 주신 게 있으니까 마일드를 가장 왼편에 두고요.
아, 그렇게 할까요? 요게 마일드였죠? 네.
아, 네, 맞습니다.
네, 마일드를 가장 왼편에 두시고 라이트를 가운데 두시고 심플 라떼를 가장 오른쪽으로 두시는 걸로.
네, 끝에 맞, 맞으시죠?
네,
네, 네, 맞습니다.
이거 혹시 틀리시면은 혹시 뭐 직장을 잃게 되시나요?
이 순서대로.
아, 살짝 그럴 것 같은데 오늘 송별회를 <laughs> 할 수도
송별회를 준비를 하셔야
아,
있을 것 같은
될 수도 있죠.
그러시구나.
네, 네.
느낌이, 네.
아, 그럼 다시 한번 기회를 드려야 되나?
아니에요.
아, 저는 제 자신을 믿습니다.
괜찮아요. 자신 있게.
네.
오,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저희 높으 모카의 높으신 분이 이 방송을 듣고 계시다는 얘기를 들어서 지금 태경님 이제 오늘이 마지막이 근무가 될 수도 있으니까
그죠?
네.
한번. 좋습니다.
네. 굉장히 긴장됩니다.
자,
그러면은 처음 거부터 한번 답을 한번 같이 공개해 볼까요?
좋습니다.
네.
네. 여기 밑에 있다고 들었는데.
자, 어,
여기 가운데.
빠바바바바바.
M이라고, 어, M이 혹시 마일드의 M자인가요?
오!
마이너스 M자인가요?
아, 네, 맞습니다. 마일드 M자 맞습니다.
마이너스.
네.
아, 맞췄습니다. 저희 세 분 다 맞췄습니다.
오케이. 아, 긴장되네요. 두 번째 거는 라이트죠. 그러면 L이라 나와야 되겠죠?
라이트, 지금 L이 나와야겠네요. L,
나왔습니다.
L, L 나왔습니다. L
아, 네,
오,
나왔습니다.
나왔습니다.
오, 세 분 다 지금.
나오셨나요?
네.
아, 오케이.
네. 오, 자, 그럼 자연스럽게 S가 마지막 잔에, 와, 기가 막히네요.
자연스럽게.
기가 막. 여러분 보이시죠? 저희 셋 다 맞췄습니다.
와우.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도 거의 뭐 여기 한 달 정도 일한 어떤 느낌과 비슷한 정도네요.
음,
네, 굉장히 커피를 사랑하시는 분들인 것 같습니다.
너무 사랑합니다.
이 모카 라디오에 함께 하게 되셨네요.
그죠.
아, 네.
역시 모카 씨를 가져오신 문익점님에게 감사드리며 <laughs>
축하드립니다. 뭐 하시는 거죠? 어쨌든 감사드리고, 어쨌든 새 커피 다 정말 달콤하고 맛있어서 저희 취향이 좀 딱 맞았습니다.
개인 취향에는 어떤 게 제일 맞으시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처음에 심플라떼를 마셨는데 심플라떼도 좋았고 마일드가 조금 더 달콤한 느낌이었고 그거보다 라이트가 좀 더
네. 그래서 그 중에 하나만 고르자면
하나를 고르자면 저는 심플라떼로 하겠습니다.
심플 심플.
네네.
네, 어떤 세 종류 중에서는 어떤 걸 제일 좋아하시나요?
아, 저는 그때그때 다른데
음.
지금 이 순간.
지금은 어, 굉장히 당이 떨어져서
네.
아, 마일드.
네, 제일 단 마일드가 네.
아,
그 진짜 마일드가 가장 좀 달콤한, 그죠? 당분이 좀 많은 커피 느낌이었고, 그렇죠.
음, 저 마일드.
마이너스 씨는 어땠어요? 아, 마일드.
마일드 항상 저희 친구 같은 존재죠.
네.
네.
아, 항상 몸에 항상 이렇게 붙이고 다니는.
그죠. 당 떨어졌을 때 바로 보충시켜 줄 수 있는.
네네. 집에 가면은 저 심플라떼 저는 오늘 처음 마셨는데 똑 저 취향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심플 라떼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진짜로 근데 이게 되게 좀 고급스러운 맛이었어요, 저한테.
네. 심플라떼가 생각보다 그 당분이 없다고 하지만 되게 달콤한 향이 나요.
아, 그거는 혀에서 나시는 거예요.
네. 제가 이게 마일드 먹었던 커피가 아직 혀에 남아 있었나 싶기도 하고요.
그쵸, 그쵸. 네. 여튼 어, 여자친구 있으신가요?
네.
아, 아니요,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분 잘생겼으니까요. 혹시 이 건물에 계시는 분들은 어, 이분에게 접근해 주시기 바라고요. 네, 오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희 커피 감별까지 좀 맞춰봤는데, 아, 그리고 저희가 두 분 다 맞췄어요.
그죠?
예, 저희는 보통이 아닙니다.
저는 자신 있, 있었습니다.
그렇죠.
저는 그냥 뭐 무조건 알았어요.
아, 대단합니다. 어쨌든 새 커피 천재.
커피 천재죠. 여튼 어, 오늘 이렇게 저희 뭐 작은 소소한 게임까지 해봤고 어, 라디오 하면서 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사연으로 또 함께 좀 기분도 나누고 좋은 자리였던 것 같아요.
자, 음, 음, 네, 음, 그렇죠. 네, 정말 즐거웠습니다.
어, 제가 지나다니면서 여기 근처에 있는 형들이나 친구들한테 어, 이 건물 되게 궁금하다라고 했었는데 여기에서 직접 라디오도 진행해보고 자랑거리가 하나 생긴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니까 저희들에게도 좋은 추억이었고 이 시간 함께 하신 여러분들께도 좋은 추억 되셨기를 바랍니다.
네. 네, 여기 너무 이 홍대의 명당이 될 것 같으니까 많은 분들 뭐 자주 찾아주시고 와서 라디오도 즐기시고 커피도 한 잔 맥심 모카골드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커피도 그렇죠. 네네. 좋습니다.
아, 그러면은 이 여름 또 이제 더워지기 시작했고요.
그렇죠.
어, 이제 장마도 시작됐다고 그래요.
음, 이제 금방 남부지방부터 이렇게 비가 올라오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네, 네네.
그래서 갑자기 더웠다가 갑자기 추웠다가 그러니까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뭐 비 갑자기 내릴 수 있으니까 우산 항상 챙겨 다니시고 그리고 이루펀트 음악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음, 감사합니다.